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주일 11시 예배 때 선교회별로 혹은 속별로 가족별로 찬양 신청하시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에 찬양으로 영광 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귀한 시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이쁘게 또 옷 입고 오셔서 함께 찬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경 이야기 조금 해드리려고 그래요. 성경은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이 성경 안에는 66권의 작은 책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39권의 책이 신약의 27권의 책이 모아져서 구약 성경이 되고 신약 성경이 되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묶어서 한 권 성경이라고 합니다. 이 성경 맨 앞에 나와 있는 5권의 책을 모세 오경이라고 불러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래요. 근데 이 순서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우주의 시작, 죄의 시작, 교회의 시작, 사람의 시작, 문화의 시작, 어떤 시작과 관계된 이야기들, 또 믿음의 시작, 이게 창세기죠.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보면 아브라함이다, 이삭이다, 야곱이다, 요셉이다 하는 어마어마한 믿음의 사람들을 등장시켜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는지, 그들의 인생을 통해서 오늘 2014년 10월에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책, 그게 창세기예요. 창세기는 믿음의 시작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는 책이죠. 믿음이 있으면 행복한데 사람들이 잘 안 믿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천국과 지옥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만 그냥 열심히, 오늘 어떻게 살다 보면 되겠지, 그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인도하시고 야곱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의 시작을 알려주는 책이 창세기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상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시작되는 게 창세기예요. 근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이 세상 가운데 살기가 참 어려워서 이 세상을 좀 떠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문화에서 떠날 필요가 있고요. 그릇된 사고에서 떠날 필요가 있어요. 이 떠남을 가르쳐주는 책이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애굽에서 떠나는 이야기예요. 그들이 왜 애굽에서 떠나야만 했는지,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고 살기 위해서는 그 땅에 살 수가 없었던 거죠. 그 떠나서 어떻게 살아갔고 어떤 과정을 거쳤고, 이 떠나서 사는데 살아가야 될 세상이 만만치 않았던 거죠. 문화라고 하는 게 우리를 너무 괴롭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철저하게 통제하잖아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으시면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거죠. 우리를 도우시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성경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함 따라서 세상에서 떠나, 이 더러운 문화 가운데서 떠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가리키는 책, 그게 출애굽기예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십계명이 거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성막, 이 성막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소개하는 게 출애굽기지요. 저절로 신앙생활 되는 거 아닙니다. 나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 그거 아니에요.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이 험하고 거친 세상에 악하고 험한 이 세상 나 홀로 걸어갈 때에, 이 약하고 험한 세상에서 나 홀로 걸어갈 때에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의 할 바를 이야기해주는 책 출애굽기죠. 이 출애굽기 지나고 나면 레위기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출발한 사람들이 이 믿음을 어떻게 유지시키면서 하나님 나라에 잘 도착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책이 레위기예요. 이 레위기의 핵심은 예배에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예배라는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배를 통하여 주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예배를 통하여 나의 찬양과 나의 믿음과 나의 헌신, 나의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거죠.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잘 성공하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이 재밌어요. 그래서 예배가 언제부터인가 형식과 타성에 젖어가는 거죠. 형식과 타성에 젖어가면 예배 맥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예배들은 사모함이 있어요. 그저 예배 오는 게 아니라 사모하는 거라고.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우리를 가르쳐 주셨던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여자 전도사님이세요. 그때는 목욕탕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인데 그 돈도 비쌌다고. 근데 토요일 날 학생부 예배 드리기 전에 꼭 목욕을 하고 오셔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거 아니래. 저도 그래서 그때 배워서 지금껏 주일 전에 꼭 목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깨끗하게 하자 하는 마음을 갖고 그러고 삽니다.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오는 사람과 그저 와 앉아있는 사람은 같지를 않지요. 와 앉아있는 건 똑같지만 그 마음의 상태는 전혀 다르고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은 전혀 다른 거죠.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며 정한 시간에 정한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리며 이 거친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거 얘기하는 게 레위기예요.
여러분 살면서 예배에 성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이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시간이에요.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시간입니까? 저는 목사가 돼서 설교를 하다 보면 내가 설교자인가 예배자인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설교자로 주님 앞에 서지 않게 하시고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소중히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리 준비하고, 매일 드리는 새벽 기도지만 새벽 기도도 소홀히 여기지 않으려고 제가 일찍 내려오잖아요. 한 30분 정도 하나님 앞에 혼자 기도하다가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예배에 대해서 나와 있는 책이 레위기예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에서부터 벗어나서 세상의 더러운 문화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드리며 잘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이 창대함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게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백성민자의 숫자를 써요. 이 백성들의 수가 얼마나 늘어나고 그들이 창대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게 민수기예요. 믿음, 순종, 예배, 축복. 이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구조거든요. 자, 그러면 그렇게 축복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너네 과거에 너희를 인도한 하나님 알지 않니? 그리고 앞으로 너희가 받게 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너희들 기대하지 않니? 너네 이 속에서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나의 이야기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이제 곧 들어가게 될 축복받은 백성들에게 주시는 음성이 신명기입니다. 이 신명기는 이 중간에 있죠. 이 신명기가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뒤에 이렇게 배치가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신명기의 특별한 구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기도 하지만 역사서의 첫 책이라고도 그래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 오경이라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이런 책들을 역사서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역사서의 첫 책은 물론 여호수아예요. 그런데 신학자들이 더러 어떤 얘기를 하느냐면 이 역사를 보는 관점이라는 게 있어요. 같은 사건에 대해서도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이야기 하거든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런 책들을 바라보는 성경 기자의 관점이 어디에 있느냐? 신명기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책의 관점을 신명기적 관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 중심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신명기서는 이 실패 원인을 가르쳐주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거짓말이 많고 이 세상 속에서 빠져가는 거 안 된다. 소비 많은 세상, 외모지상주의, 인본주의, 편리주의 이런 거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이거 얘기하는 게 신명기거든요. 이 신명기 8장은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읽으신 신명기 8장 그 1절에 이런 말씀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이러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생명나무 교회와 교우들의 가정과 기업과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믿음 가지고 삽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지금껏 살면서 단 한 번도 의심한 적 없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말 것이다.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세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데 2절에 보면 이 축복을 받은 우리에게 주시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래요. 신명기에 나와 있는 대단히 중요한 단어 가운데 하나가 기억하랍니다. Remember. 너 꼭 기억해야 한다. 무엇을 기억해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셨음을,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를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힘들게도 하시고 편하게도 해오셨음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사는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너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신명기가 강조하고 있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리멤버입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 청년부 성경 공부하면서 청년들에게 일주일간 있었던 일들 얘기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얘기해라. 그러고 했더니 어떤 청년애가 그래. 환희가 자기 취직하게 됐다. 이제 대학교 4학년이에요. 대학원 갈 거라고, 대학원 합격했다고, 근데 이제 돈도 준비해야 되고 이런저런 준비할 일이 있어서 한 학교 쉬고 다음 학기에 대학원 가야 되나, 대학원 결정은 다 돼놓고 뭐 이런 얘기 지지난주에 했거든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그랬는데 어제 와서 갑자기 그런 자기 취직하게 됐대. 그리고 어떻게 요새 취직도 안 되는데 취직하게 되냐 그랬더니 그게 이제 생물학과인데 저 강남에 있는 아주 유명한 산부인과에서 연구원을 뽑는데 자기가 스카웃이 됐대요.
그래서 그냥 가게 됐대. 그리고 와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너 어떻게 그렇게 가게 됐는지 아냐. 네가 이뻐서 간 게 아니라, 네가 실력이 있어서 간 게 아니라, 너보다 이쁘고 잘나고 실력이 있는 것들 천지에 널렸는데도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셨다는 믿음이 있냐. 근데 이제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셔서 자기가 그렇게 이제 취직이 되고 거기서 공부하면서 또 일하면서 돈을 모으고 또 대학원도 갈 수 있는 길까지 다 열어놓기로 원장님하고 얘기를 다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작은 일, 큰 일들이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비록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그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7절로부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두 번째 단어가 나왔습니다. 찬송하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고 그러고 나서 끝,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사랑과 이 감격스러운 일들에 대하여 표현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느냐? 찬양하라는 거죠. 오늘 오여성교회가 찬양하고 심여성교회가 찬양하고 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고. 이 표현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찬양인 거고, 이 표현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예배를 드리는 거고, 기도하는 거고, 예물을 드리는 거고, 봉사하는 거고, 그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표현하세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세요. 하나님 앞에 고맙다고 표현을 좀 하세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세 가지 단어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8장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세 가지 단어. 그 중에 첫 번째 단어는 기억하라는 거야. 두 번째 단어는 표현하라는 거야. 그저 잊어버리지 말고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의 은혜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다고 표현을 하세요. 제가 옛날에 우리 어머님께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엄마는 엄마한테 내가 어떻게 표현하는 걸 제일 좋아하느냐고 그랬더니 돈 달래. <laughs> 돈이 제일 좋은 표현 방법이죠. 여러분, 부모님 사랑한다고 거짓말하지 말고 월급 타거든 부모님한테 돈을 갖다 드리라 말이에요. 그게 사랑을 표현하는 길이에요. 돈도 안 주면서 사랑한다고 거짓말하지 마. 사랑은 표현할 때 사랑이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표현할 때 그 사랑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찬양으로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드림으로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일 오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왜? 내 하나님 감사해요. 왜 표현하고 싶은 거라. 수요일 날도 또 나오고 왜? 하나님 감사해요. 나 표현하고 싶어요. 이게 예배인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11절 나오는 거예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좀 삼가할 거 삼가하래요. 교만해지고 껐덕대지 않게 삼가하고 살아가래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이러할 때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믿음 가지고 삽니다. 저는 늘 아멘하며 삽니다. 이 말씀 앞에 하나님 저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살아보니까 그렇게 살잖아요. 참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 내가 이렇게 살 리가 없다고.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렇게 살게 해주시잖아요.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만덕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츰 차츰 안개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뜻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좁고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 하네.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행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좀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18절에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넉넉하게 축복하고 잘 살게 해주실 텐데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겠지만 너희가 기억해야 될 거, 표현해야 될 것이 있는 것처럼 너희들이 삼가할 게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교만해질 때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능력과 힘으로 재물을 얻고 행복해졌다고 할 때 하나님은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삼가하며 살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생명나무 교회 모든 가족들이 여호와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내가 여기 어떻게 있게 되어 있느냐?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라. 나의 공로로 되어진 것이 전혀 없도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잖아요. 그거 어려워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내가 하는 줄 안다니까. 그리고 믿음에서 떠나고, 내가 한 줄 아니까 교회를 떠나고, 내가 한 줄 아니까 부모님을 배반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억만 하면 되느냐? 아니에요. 기억나거든 이것을 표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능력 범위 안에서 최대한 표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거 표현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찬양하고 사는 거고, 그래서 기도하는 거고, 그래서 예물을 드리는 거죠. 저는 하나님의 은혜 잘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냥 당연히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남들도 그렇게 살고 나도 그렇게 살고, 뭐 엄마는 당연히 밥 해주는 줄 알았고, 엄마는 당연히 다 이렇게 해주는 줄 알았죠. 그게 철이 없어 그런 거지. 근데 철이 들면 부모님의 은혜가 생각나잖아요. 얼마 전에도 30 먹은 사람 부부가 그런 얘기해요. 애를 길러보니까 자기도 이렇게 컸다 싶더래요. 아, 우리 엄마 아버지 참 고생하셨겠다. 그런 생각 들더래요. 애를 키워봐야 그 엄마 마음 안다고. 이 철이 들려면 그런 일이 있잖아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철이 들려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표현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당연히 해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 한 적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가 어느 날 너무 감사했어요. 내가 이렇게 살 게 아닌데 벌써 지옥 갔어야 되는데, 벌써 죽었어야 되는데, 사람이 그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거 표현할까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기로 했어. 하나님 내가 매일마다 10,000원씩, 내 돈 많지 않으니까 10,000원씩 하나님께 감사예물 드릴게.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서 매일마다 10,000원씩 일주일에 70,000원 감사헌금을 드리기로 했어요. 한 번 7만 원 드리는 건 할만하다고. 근데 52주 매주 7만 원 헌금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게 매주 시험 들어, 매주 시험 들어. 그래도 어떻게 감사한데 해야지. 그래서 매주마다 7만 원씩 감사헌금을 드렸어. 그래서 내 딴에는 하루 10,000원씩 계산한 거예요.
그리고 저 감사예물을 드리고 드리고 보니까 1년 지니까 어떻게 했더라고. 2년 지니까 어떻게 또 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한 거야. 우리 자녀를 쳐다봐도 감사하지, 교회를 쳐다봐도 감사하지, 가정을 쳐다봐도 감사하지, 이거 뭐 내 몸을 쳐다봐도 감사하지, 이렇게 감사할 거 많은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너무 작아 보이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큰데 내가 드리는 건 너무 작은 거라. 에이, 조금 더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2만 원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2만 원씩 일주일에 14만 원이야. 14만 원 한 주는 드릴 수 있어, 한 주는. 근데 52주를 14만 원씩 헌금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내가 왜 그 생각했는지 모르겠어. 후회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게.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큰데. 그래서 매주마다 14만 원씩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요. 지금도 드립니다. 근데 너무 감사한 거야. 근데 늘 모자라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30배, 60배, 100배로 채우시마 약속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예물 드리고 살도록 넉넉하게 채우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도 추수감사절이 되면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합니다. 근데 저는 추수감사 예물 때문에 고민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내 받은 은혜가 너무 크잖아요. 내 받은 사랑이 너무 크잖아요. 제가 목회 시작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 내 목회 계속하고 목사로 살아가는 한 내가 추수감사 때가 되면 이 감사를 표현해야 될 텐데 내가 드릴 거 많지 않지만 내 11조 아니라 1년 중에서 한 달, 한 달 본봉을 내가 하나님 앞에 늘 다 드리겠습니다. 제 추수감사의 기준은 늘 그거예요. 월급 전체. 그래서 매해 추수감사절마다 그러고 지금껏 살아왔어요. 그래서 모자라느냐고요? 아니에요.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내 마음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그리고 났더니 이 감사함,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 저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교인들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찬양으로 표현하고 기도로 표현하고 예물로 표현하고 봉사로 표현하고 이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마음만 먹어도 되는 게 아니라고. 오늘 신명기는 우리에게 세 가지 단어를 가르쳐줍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 오늘 너 왜 거기에 있는데 너 왜 아직 안 죽고 살아있는 줄 알아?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 왜 지금 너희가 소망이 있는데 앞으로 미래 네가 어떻게 살 거라는 소망, 이거 어디서 생긴 건데 하나님이 해주신 거 아니냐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그거 기억만 하지 말고 표현 한번 해봐. 아름다운 찬양으로, 헌신으로, 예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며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표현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혹시나 내가 너무 잘 돼서 교만할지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 말씀대로 삼가하며 살아가라. 돈이 많다고 너무 과소비하지 말고, 돈이 많다고 너무 낭비하고 살지 말고, 필요 없는 물건 괜히 집에다 싸놓지 말고 검소하게 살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나누어주며 살아가 봐라. 이거 말씀하시는 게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기억하세요. 그리고 표현하세요. 그리고 삼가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영원히 영원히 함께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원하시는데 우리는 삼가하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절제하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표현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은혜를 베푸셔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멈추어 서서 하나님 아버지, 기억할 건 기억하게 하시고 표현할 거는 표현하게 하시고 삼가할 것은 삼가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 땅에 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같이 믿음을 가지고 이 험하고 거친 세상 말씀으로 일어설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그리 살지 못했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오니 주여 하늘의 문을 열어 축복하여 주시어서 아름답고 귀한 은혜와 축복과 소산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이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